혜아님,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행사 방침을 밝힌 데 대해서 뭘 그렇게 자신만만하고 당당하냐 이렇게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그 얘기는 평소에는 윤 대통령이 당당하고 자기는 당당하지 못한 걸 인정했던 거야. 어, 자기는 사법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래서 윤 대통령 옆에 있으면 항상 약자로 이렇게 쪼그라드는 느낌이 있었거든. 근데 이제는 당신도 안 당당하지 나처럼. 뭘 그렇게 당당해? 나도 안 당당해. 사법 리스크 방탄하느라고 이 얘기예요.
너랑 나랑 똑같다.
똑같아 이제는.
음,
그래서 무시하는 느낌이 거기 있잖아. 뭘 그렇게 당당하냐?
음,
이건 뭐야? 무시하는 마음이 있지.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이재명 대표가 그 말 하고 나서 자기 마음을 봐야 돼.
음,
국민들이 자기한테 왜 뭐라고 하는지, 자기를 왜 무시하고 지도자로 적합하지 못하다고 하면서 너를 존경할 수 없다고 하는지.
음,
그건 사람들이 가장 수치스러워하는 마음 때문이에요. 가장 수치스러운 마음이 뭐냐면 특권의식, 불평등한 마음은 수치야. 국회의원들이 불체포 특권이며 여러 가지 특권으로 남보다 위에 있겠다고 하면 그걸 우리는 에고 세상에서는 강자다.
음,
그거는 권력층이다. 이익을 보고 우월한 마음으로 느껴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 실제. 존경스러워? 국회의원들 불체포 특권 있고 국민 위에 있을 때 무시하게 돼. 수치를 보면 무시해. 특히 불평등은 수치예요.
음,
예를 들어 대통령이나 지도자들이 국민하고 똑같이 살아. 그런 특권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없어. 법 앞에 아주 평등해. 근데 오히려 더 열심히 일하고 아주 소박하게 우리랑 똑같이 밥도 똑같은 밥을 먹고 이러면 존경하지. 예를 들어 대통령이 취임하면 제일 먼저 내야 될 일성이 우리는 국민과 똑같아야 된다는 걸 얘기할 것 같아.
음,
그게 가장 멋짐이야. 벌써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는 건 수치야.
음,
개돼지처럼 국민이 할 말도 못하고 대통령 눈치만 보고 위정자 눈치만 보고 그거 개돼지 같은 수치야. 하지만 위에서 막 무시하는 것도 수치야. 나 잘났다고. 평등이 아닌 거는 전부 수치로 생각해서 무시하는 마음이 나오거든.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도 자기가 국민과 똑같이 벌을 받으면 죄인이 되면 수치당할 거라고 느끼지만 안 그래.
음,
딱 똑같은 위치에서 벌을 받으면 일하다가 죄를 질 수도 있는 거지. 인간인데 실수할 수도 있지. 오히려 국민들이 존경해. 그리고 다음에 나오면 대통령 찍어준다고. 그런데 그 태도, 자기는 불법을 저지르고도 벌을 안 받겠다. 불법 저지를 수 있다고 봐. 아, 일하다 보면 법이라는 게 정말 개발 세발이잖아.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법이야. 어떻게 보면.
음,
얼마든지 미꾸라지처럼 법을 이용하는 사람을 뭐라고 하는 말이 있지. 법꾸라지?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음,
법 기술자 이런 말이 다 나오잖아. 그럴 정도로 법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그걸 이용해서 자기를 방탄하고 이런 세상이야.
음,
근데 자기가 그렇게 하질 않아. 권력을 이용해서 방탄하고 똑같이 벌을 받으면 존경스럽지.
어, 그런 사람을 존경하는 거야. 근데 본인이 안 받겠다고. 국민과 다르게 위에 있어. 특권을 이용해서 방탄하고 있으니까 그건 되게 우월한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고 수치예요. 그 모습을 보고 존경심이 나오냐고. 대다수의 국민들이 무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무시당할까 봐 두려운 약자가 되는 거고. 윤 대통령을 보면 쪼그라들어 있었거든. 근데 이제는 윤 대통령한테 <laughs> 이렇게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셨을까요?
편안해졌지. 왜냐면 이렇게 무시하는 투로 얘기하는 건 처음 봤어.
음.
뭐가 그렇게 당당하십니까? 이게 벌써 무시를 깔고 있잖아. 어, 이제 당신도 그렇게 특권의식으로 나보고는 왜 법 앞에 평등하지 않냐, 너만 왜 야당 대표에서 그러냐 하더니 이제 당신도 대통령 되니까 부인의 배우자에 대해서 특검, 더군다나 이제 디올백 같은 게 나왔잖아. 엄연히 그 법에 위반되는 뇌물 혐의가 있는데 그거 조사도 안 하게 하려고 하느냐 하면서 무시하는 마음 올라오잖아. 사람은 누구나 지도자가 되려면 마음으로 존경받아야 진짜 지도자가 되거든. 대통령 아니라 대통령 할아버지가 돼도 국민이 진짜 존경하지를 않아. 무시해. 그러면 그게 멋진 지도자 맞나? 행복할까? 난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봐. 가시방석일 거야. 야당 대표하면서 행복할까? 무시당하는데? 진심으로 존경 못 받는데? 진심으로 존경받으려면 똑같아야 돼. 그래서 존경받는 정치는 간단해. 국민과 평등하려고만 하면 돼. 뭘 정의롭게 뭘 해주고 막 위대한 일을 하려고 하지 마, 제발. 그냥 똑같이만 살아. 그걸 못하는 게 정치권이야. 왜 취임하고 나서 일성이 뭐야 돼? 우리는 국민과 똑같아야 된다. 모든 정치인의 기득권을 내려놓자. 그리고 밥도 똑같이 먹자. 왜 우리가 점심값 몇백만 원 소고기 먹고 초밥 먹고 세금으로. 아주 부적절해요. 그렇게 사소한 거에서 벌써 불평등하면서 뭐 국민을 위해서 돈을 벌어오고 국민을 위해서 정치를 잘 펼치고 어떻게 잘 펼칠 수 있는데 똑같이 살지 않으면서 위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내가 성원을 베풀어서 너희들 개돼지들을 잘 살게 해주냐? 이런 거밖에 더 보여? 국민 입장에서? 국민이 가장 바라는 건 우리랑 같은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야. 그럴 때 되게 존경스러워. 왜냐하면 윗자리는 되게 아프고 힘든 자리거든. 우리보다 더 힘든 일을 하고 책임을 져주면서 우리랑 똑같은 국민으로 살아주네? 너무 존경스럽지. 그래서 대통령 취임 일성이 그거야 돼. 평등한 나라. 그래서 나부터 내려놓고 모든 특활비나 모든 기득권을 다 내려놔야 돼서 국민하고 똑같이 밥 먹고 국민하고 똑같이 막걸리 마시고 같이 일체 법 앞에선 평등해야 돼. 죄 지은 건 수치 줄 게 못 돼. 무슨 살인자라든가 남의 생명이나 뭐 이런 거를 하는 게 아니라 일을 하다가 법률을 어길 수 있는 거야. 그거를 당연히 근데 받아야 돼. 국민하고 똑같이. 그걸 회피하는 게 문제야. 특권의식으로. 그게 수치지. 불평등이 수치인 거야. 평등한 입장에서 죄를 지면 벌을 받겠다. 그리고 내가 국민과 똑같이 하겠다. 모든 특권 내려놓고 그 불법 뇌물이나 이런 거 수수하지 않겠다. 이런 마음으로만 살아주면 그게 존경받는 길이거든. 그걸 원하는 거야, 국민은. 근데 이재명 대표가 그걸 알아야 돼. 자기가 왜 존경 못 받는지. 아무리 민생 민생하고 자기가 뭘 해주겠다고 똑같아. 정치인들이 하나같이.
윤 대통령 보고 자기가 무시하는 마음 올라오는 게 자기 행태를 봐. 자기가 그렇게 불평등하게 자기는 야당 대표하면서 방탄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국민이 무시하는 마음이 올라오는 거야. 그건 대통령도 야당 대표도 국회의원도 일반 국민도 똑같아. 조국도 그래서 무시당하는 거야. 나만이 특권을 누리고 위에 있겠다고. 그리고 이게 불평등이라고 인정을 안 하고 고집부리면서 이건 저들의 잘못이다. 다 그러잖아. 내로남불. 그럴 때 존경심이 올라오지 않고 인정을 못 받고 그럴 때 국민들이 무시하는 마음이 나오는 거예요. 평등한 게 그게 진짜 존경심을 올리고 그게 사랑인 거지. 불평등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잘해도 절대로 박수받지 못해. 왜? 그거는 위에서 우월이가 뭔가를 하사하는 <laughs> 엄청난 무시지. 국민이 굴욕감밖에 더 느껴요. 평등해질 때 그게 진짜 사랑이고 그게 진짜 위대한 정치인이 되는 길이에요.